오세훈 서울시장이 향후 십 년 시정 운영의 기본 방향을 종합적으로 담은 서울비전 이천삼십을 십오 일 발표했습니다. 서울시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시민들이 안전한 추석 명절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특별교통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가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위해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배지윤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향후 십 년 시정 운영의 기본 방향을 종합적으로 담은 서울비전 이천삼십을 십오 일 발표했습니다. 오 시장은 서울시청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다시 뛰는 공정도시 서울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상생도시, 글로벌 선도도시, 안심도시, 미래감성도시라는 네 가지 미래상을 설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이를 위해 계층이동 사다리 복원, 국제도시경쟁력 강화, 안전한 도시환경 구현, 도시품격 제고를 정책 방향으로 세웠다고 설명했습니다. 총 일흔여덟 개 과제의 내용을 담은 서울비전 이천삼십은 이달 말부터 서울시 홈페이지와 전자책 등을 통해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 시장은 다시 뛰는 공정도시 서울이라는 비전 아래 사 대 계층이동 사다리를 복원하고 도시 경쟁력을 회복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시민들이 안전한 추석 명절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특별교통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십팔 일부터 오 일 동안의 추석 연휴 기간 서울 시내 유동인구 감소 등을 감안해 대중교통을 일부 감축해 운행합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 명절 연휴에 시행했던 대중교통 막차 시간 연장과 시립묘지를 경유하는 시내버스 노선 증회 운행을 이번 연휴에는 실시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연휴 기간 이동이 불가피한 이용객을 위해 심야버스와 심야택시를 정상적으로 운행하며 심야택시 승차 거부는 특별 단속을 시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백호 서울시 도시교통실장은 거리두기 사 단계 지속으로 이동 자제가 권고되는 만큼 시민들께서도 이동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방역수칙을 적극 실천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경기도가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위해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번 종합대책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감염병 대응, 민원처리, 교통수송, 서민 안정, 취약계층 지원, 응급진료, 안전사고 대응, 지도단속, 환경오염 예방, 공직기강 등 총 열 개 분야로 구성됐습니다. 경기도는 방역에 중점을 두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총력을 다할 방침이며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닷새간 추석 연휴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도민 불편사항 최소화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명절에 방문자가 몰릴 수 있는 장사시설에는 일일 총 방문자 수를 제한해 분산을 유도하고 온라인 추모 성묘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시내 시외버스, 택시 등 대중교통의 상시 방역 체계를 강화해 운수 종사자와 승객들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차량과 터미널에는 일일 일 회 이상 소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